힘찬 박수! 하나, 둘. 먹구름이 몰려온다고 한숨을 왜 쉬나. 언제 그랬냔 듯이 햇살이 비칠 때 한입 둘이 꽃이 진다고 우상을 왜 지나. 때가 되면 다시 올 텐데 비우자 마음을 버리자 미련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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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 고개를 힘들어도 웃으면서 넘어가 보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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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 고개를 고달퍼도 신명나게 넘어가 보세. 척척척척 먹구름이 몰려온다고 숨을 왜 쉬나. 언제 그랬냔 듯이 햇살이 비칠 때 한입 둘이 꽃이 진다고 우상을 왜 짓나. 때가 되면 다시 올 텐데 비우자 마음을 버리자 미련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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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 고개를 힘들어도 웃으면서 넘어가 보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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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 고개를 고달퍼도 신명나게 넘어가 보세. 넘어가 보세. 소리 질러! 새해가 되어서 모든 모든 걸 내려놓고 싹 비운 상태에서 다시 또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어, 그런 경자년이 되자고 오늘 이명주 씨의 비우자라는 노래 한번 같이 시작해봅니다. 자, 이 노래는 밑에서부터 소리를 쫙 끌어서 모든 거를 다 풀어 헤쳐야 돼. 응? 먹구름이 먹구름이 몰려온다고 한숨은 왜 쉬나? 응? 어떻게? 먹구름이 몰려온다고 세게 달려가다가 한숨은 왜 쉬나? 읊조리면서 소리를 좀 약간 내려놔야 돼요. 언제 그랬냔 듯이 햇살이 비칠 텐데. 여기까지는 세게 가다가 또 여리게 가다가 요런 맛을 살려줘야 돼요. 한입 두 입 꽃이 진다고 울상은 왜 지나? 때가 되면 다시 꽃필 텐데. 요 부분 어떻게? 읊조려줘야 돼. 해주고 봐봐. 이거하고 다시 꽃필 텐데. 소리가 나가지 않는 거는 두 소리가 마찬가지지만 그냥 배 힘 풀고 입만 빠끔빠끔 다시 꽃필 텐데 이거하고 깊게 내뱉는 소리는 다르죠? 다시 꽃필 텐데 비우자 마음을 버리자 미련을 소리를 끌어올리면서 깨추 아리 아리 아라리 인생 고갯길 이렇게 쫙 목을 조여줘야 돼. 힘들어도 웃으면서 넘어가 보세. 어깨춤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갯길 고달퍼도 신명나게 넘어가 보세. 박수. 버리고 비우고 또 버리고 비우면 또 채워지는 것이 있으리니 나누며 살다 가자. 누구를 미워도 누구를 원망도 하지 말자. 많이 가진다고 행복한 것도 적게 가졌다고 불행한 것도 아닌 세상살이 재물부자이면 걱정이 한 짐이요 마음부자이면 행복이 한 짐인 것을 고 김주환 추기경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요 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한 번 더 비우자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어깨 헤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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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어이씨.
준비하시고 하나 둘 시작. 먹구름이 몰려 다시 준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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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오른쪽 왼쪽. 준비. 하나 둘 시작. 먹구름이 몰려온다고 숨을 내쉬나 언제 그랬냔 듯이 살지 한입 두 입 꽃이 진다고 울상되지나 때가 되면 다시 꽃 피겠네. 비우자 마음을 버리자 미련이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개길 힘들어도 웃으면서 넘어가보세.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개길 고달퍼도 신명나게 넘어가보세. 좋다. 아이고 하차 추가자 아차 아와사 저저저저저 먹구름이 몰려온다고 숨을 내쉬나 언제 그랬냔 듯이 한입 두 입 꽃이 진다고 울상되지나 때가 되면 다시 꽃 피겠네. 비우자 마음을 버리자 미련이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개길 힘들어도 웃으면서 넘어가보세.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개길 고달퍼도 신명나게 넘어가보세.
넘어가고 싶. 함께 소리 질러. 잘했어. 그런데 어저께 박수 소리가 좀 띨띨하다. 꼬랑지가 길어야 하는데 꼬랑지가 어떻게 그렇게 짧게 끝나? 어? 박수는요, 건강 박수. 그리고 내가 치면서 타인들도 즐겁게 할 수 있는, 나도 즐겁고 타인도 즐겁게 할 수 있는 기쁨의 박수가 있어요. 첫째, 항상 늘 하잖아. 세게. 어떻게? 세게. 큰 소리로. 어떻게? 세게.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아주 몸부림을 치면서. 이, 지금 내가 박수 치라는 소리가 아니야. 지금은 암기할 때, 암기할 때. 자, 첫 번째 세게 치자. 어떻게? 두 번째는 빠르게 치자. 어떻게? 세 번째는 몸부림을 치면서 어떻게? 네 번째는 환호성을 지르며 어떻게? 다섯 번째는 열다섯 번의 박수를 어떻게? 이렇게 쳐야 나도 기쁘고 타인도 기쁘고 나의 건강도 도모하는 박수가 되는 거예요. 어? 봐봐. 나는 어떻게 박수를 세게 치고 빠르게 친다고 하지만 나의 빠르게와 제이의, 제이인자의 빠르기는 다르지. 예? 또 이 사람이 또 빠르기가 달라. 그래서 막 같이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하고 꼬랑지가 얇게 끝나는 박수가 요 박수야. 와! 이러면 되겠냐고, 이러면 되겠냐고. 자, 다음에 박수! 아이고, 참말로 잘했어, 참말로 잘했어. 봐봐, 이거 얼굴이 웃음꽃이 활짝 피잖아. 응? 어떻게 와! 이렇게 끝이 되냐? 응? 그렇게 이제 하면 안 돼요. 알겠죠? 내가 이거 무지하게 가르쳐드렸어. 그럼에도 비가 뭘로 이렇게 똑딱 까먹고 들어오시는지. 응? 응.